처음부터 끝까지 다 힘든 사람들도 있잖아요. 주변 어딘가 눈 돌아보면 이거는 좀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희망찬 그 좀 위로의 메시지의 성질도 있지 않을까?
아,
왜냐면 너무 힘든 사람한테 야, 죽을 때까지 힘들더라 이럴 수는 없으니까.
선녀님께서 보시는 그 초년의 기준은 몇 살까지?
초년 거의 이제 예전에는 뭐 독립 이전을, 독립이라는 게 대한민국 독립 말고 <laughs> 네. 아니 아 모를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. 자, 구독, 좋아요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그러니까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좀 이런 얘기도 하거든요. 초년에 고생하면 말년이 좋다. 팔자를 봤을 때 그런 얘기도 해주시는 것도 있고, 뭐 젊어서 고생을 사서 한다.
한 60%는 틀렸고 40%는 맞아요.
틀려.
네.
그럼 60%부터.
보통 어렸을 때 고생하시는 분들이 또 잘 풀려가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근데 요 초년에 오늘 어떻게 겪냐가 좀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, 무조건 초년운이 좋지 않으면 말년운이 좋다라는 관점은 딱 초년, 중년, 말년을 딱 놓고 3분의 1 확률로 뭐가 됐든 한 곳은 좋아진다는 논리예요.
음,
이해되셨죠?
그러네요.
여기가 안 좋으면 여기가 좋을 것이고, 뭐가 됐든 하나는 3등분으로 나와서 뭐가 됐든 하나는 좋아진다라는 그 개념이잖아요.
어. 선녀님께서 보시는 그 초년의 기준은 몇 살까지일까요?
초년 거의 이제 예전에는 뭐 독립 이전을, 독립이라는 게 대한민국 독립 말고 <laughs> 네. 아니 아 모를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. 자, 로딩 중. 부모 밑에 있을 때가 다 초년이다 생각했는데 시대가 빨라지다 보니까 거의 한 20대 초반까지가 초년운, 한 25 이후가 이제 중년이라는 소리가 아니고 정말 그 부모 밑에 있는 초년. 근데 엄밀히 따지면 한 30까지는 초년으로 보기는 하죠.
음.
근데 제가 본 거는 조금 이제 시대가 빨라지다 보니까 어느 정도 부모님하고 함께 산다고 해도 25, 6 넘어가면서부터는 부모 그늘에 가려져서 부모 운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고 내 운대로 살아간다라는 의미에서 좀 빨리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, 잠깐 얘기가 번졌는데 그런 논리면 3등분 해서 뭐가 됐든 하나는 좋아진다라는 논리예요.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힘든 사람들도 있잖아요. 주변 어딘가 눈 돌아보면 이거는 좀 사람들한테 어떻게 보면 희망찬 그 좀 위로의 메시지의 성질도 있지 않을까?
아,
왜냐면 너무 힘든 사람한테 야, 죽을 때까지 힘들더라 이럴 수는 없으니까 <laughs> 초년이 힘들면 말년이 좋아진다더라, 위로 개념과 좀 뭐 희망찬 메시지가 담긴 얘기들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, 초년을 어떻게 보냈냐에 따라서 말년이 정해지는 것도 있는데, 우리가 실타래가 엉켜도 풀 수 있는 정도면 괜찮은데 풀지도 못하고 거의 머리에 껌이 붙어서 잘라야 되는 정도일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힘든 거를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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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겪는 사람이 있고 힘든 걸 진짜 이겨내려고 좀 되게 노력도 그 안에서 한다거나 새로운 도전도 한다거나 뭐 한다거나 이러면 진짜 말년에 좋아질 수 있는 확률 진짜 많아져요.
음. 음. 음.
근데 무조건 초년이 힘들었다고 말년이 다 좋아지는 건 아닌 게 그냥 왜 이겨내려고 하는 마음 없이 그냥 견뎌내는 걸 자기 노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
음. 아, 방식.
방식이.
아.
물론 하나의 견뎌내는 것도 노력이긴 한데 제가 말하는 여기서 노력은 진짜 안간힘도 써보고 내가 돈은 안 돼도 막 이것도 해보려고 하고 저것도 해보려고 하고 자꾸 뭔가 좋은 결과가 있게끔 발버둥 치는 것과 그냥 현재만 견뎌내는 사람은 달라요.
음. 음.
그래서 요것들이 조금 더 추진력이 돼서 말년이 좋아질 수 있는 확률이 요게 조금 더 많아지겠죠.
음.
그냥 현재만 자꾸 견뎌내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겠지 나아지겠지 하지만 진짜 왜 버라이어티하게 말년이 확 좋아지고 값이 그냥 말년이 되려 초년보다 낫다라는 비교를 하자면 굳이 낫다라는 거지 엄청나게 좋아지는 건 없다라는 거.
음. 선생님 반대로 초년이 좋았다고 해서 말년이 굳이 안 좋을 것까지 없는 거예요.
네. 그것도 없죠. 왜냐면 그런 논리면 3등분으로 때려 맞춰서 뭐가 됐든 하나는 좋아진다라는 논리니. 그러니 아까 얘기한 대로 60%는 틀린 거지만 40% 맞다고 한 게 위로 아닌 위로가 있지 않을까?
어떤 트라우마로 인해서 그게 포인트가 돼서 좀 겪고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러면 그런 분들은 이 트라우마를 극복을 하는 거를 노력을 해야 될까요?
요거는 조금 무당으로서 제가 접근하기가 좀 어려운 심리적인 부분이긴 한데 그거는 트라우마의 차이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아요.
음,
정말 너무나도 힘든 사람한테 이거를 다 과거를 잊고 이겨내라고 하면 그거는 또 너무나도 더 큰 힘듦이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요거는 정도에 따라서 다를 것 같은데 우선 이겨내려고 하시면 거부를 하거나 인위적으로 생각을 안 하는 것보다, 근데 요거는 얘기하기가 좀 그래, 너무 막 진짜 지울 수 없는 힘듦이 오는 사람들한테 계속 그것만 받아들이라고 하면 얼마나 그 고통스럽겠어요.
음,
그래서 저는 그런 분들한테 머물러 있지만 마세요라고 하거든요. 각자의 노력은 달라도 어떤 분들은 내 뭐 집안의 현재 문제를 직시하고 인지해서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개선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, 막 정말 엄청난 고통, 뭐 범죄의 트라우마라든지 이런 분들은 그걸 떠올리기가 너무 힘들 거 아니에요.
음,
그러니까 여기에 아픔에서 자꾸 벗어나려고 하는, 그러니까 요 좀 노력의 차이가 있지 않을까 해요.
음,
그래서 요 문제하고 섞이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 초년, 중년, 말년하고는.
네.
그러니까 여러분들 3등분으로 딱 떨어지지 않는다까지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.
끝!